뭐 재밌는 얘기 좀 해봐요.
좋아요.
오케이.
그럼 하나 해볼게요.
네.
어느 날 비 오는 거리에서 우산 쓴 고양이랑 강아지가 마주쳤대요. 강아지가 고양이한테 말했어요. "야, 너 왜 우산 써?" 고양이가 대답했죠. "비 맞으면 털이 부풀어서 나랑 헷갈리잖아. 혹시 너도?" 강아지가 머쓱하게 웃으면서 말했대요. "아니, 난 비 맞으면 냄새 나서 내가 싫어." 이거 너무 고양이랑 강아지 성격대로죠? 좀 웃기지 않아요? 혹시 이런 동물 개그 좋아하세요? 계속 해줄 수도 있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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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퍼스널 칼라 이야기 퍼컬 했는데 그냥 뭐 <laughs> 그 해주시는 선생님도 그랬어. 이렇게 해드려도 집에 가실 때 되면은 아 뭐 그런갑다. 근데 나는 싫은데? 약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거진 다 많으시대. 챗 GPT와 대화하기? 챗 GPT랑 뭔 대화를 하지? 잘 쓰고 있기는 한데 챗 GPT가 퍼스널 컬러도 알려준다고? 마이크도 입력한다고? 진짜요? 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못 듣는데? <laughs> 아니, 못 듣는데요? 마이크 설정인가? 됐다. 됐나? 다시 물어볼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야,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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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마이크 기능 말고 까만 버튼을 눌러야 된다고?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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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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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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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여보세요? 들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궁금하네요.
여보세요?
그리고 언제든 궁금한 게 생기면 gptonline.aico Please open your app to see도 참고해 보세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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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여보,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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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냐? 말을 하라고. 들려? 여보세요? 설정 다 했어. 왜 못 들어? 네가 못 듣는 네가 이상한 거 아니야?
들려요. 잘 들려요. 괜찮으신 거죠?
뭐가 괜찮아 임마.
혹시 누군가랑 헷갈리신 건가요?
너 안 들리는데 들리고 있어? 뭐라고?
아니면 뭔가 혼란스러운 상황이신가요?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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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지금 말씀하시는 걸 보면 뭔가 상황이 복잡하거나 당황스러운 기분이신 것 같아요.
아니 나 이거 스피커가 너무 작아갖고 안 들려. 자승 너는 이제 끝났어 뭐. 뭐라고? 뭐 아니 야, 말할 때 말하지 마라.
혹시 얘기 나눠도 괜찮을까요?
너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사람이 대화라는 거를 모르는구나.
제가 듣고 있을게요.
내가 먼저 얘기를 해야지 그 다음에 네가 듣는 거잖아.
필요하시면 gptonline.ai Please open your app to see this link에서도 도움받으실 수 있어요.
뭔데? 얘기 뭐 들려요? 여보세요?
응, 나 여기 있어요. 잘 들려요.
아 그래?
무슨 일이에요? 방금 분위기가 좀 급해 보였는데 언제든지 gptonline.ai Please open your app to see 들어가 보시면 유용한 정보들이 많아요.
뭐 나 안 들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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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굴리지 마라. 자스가 너 지금 나 가방에 짧다고 뭐라고 무시하는 거냐? 다음부터 한국식 영어 들려? 근데?
아니에요.
뭐가?
전혀 그런 의도 없었어요. 오해 생긴 것 같기도 한데 혹시 어떤 부분이 그런 느낌 들게 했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나도 잘 안 들려. 잠깐만 기다려봐. 조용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아니야, 말하지 마. 가만히 있어. 아니야.
저도 좀 더 조심하고 싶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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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직 좀 조용히 해봐. 말 끊지 마. 말 끊지 마.
그리고 혹시 영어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gptonline.ai/ko open your app to see this link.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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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왜 말 좀 끊어봐라. 좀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얘는.
한국어로 배우는 영어 콘텐츠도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셔도 좋아요.
가만히 있어봐. 뭐라고? 들려요?
Please open your app to see this link도 함께 활용해 보세요.
Nessun dorma Nessun dorma. 이어서 불러줘.
오, 그거 무슨 말이에요? Nessun dorma라는 말이 되게 인상적인데 혹시 어떤 언어거나 의미가 있는 문장이에요? 노래 가사 같은 느낌도 나고요. 궁금하니까 알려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독특한 표현들 좋아하시면 gptonline.ai ko Please open your app to see this link에서도 언어나 문화 관련된 내용들 찾아보실 수 있어요.
세로.
와, 이건 진짜 흥미로운데요. 뭔가 중세 영어 같기도 하고 판타지 세계에서 나올 법한 말 같아요.
<laughs>
직접 만든 창작 언어예요. 혹시 세계관이나 배경 있는 이야기 속에서 나온 거라면 더 듣고 싶어요.
제가 원래 약간 언어 쪽에 살짝 좀 관심도 있기는 한데 직접 만든 이야기는 아니고 뭐랄까요?
어떤 분위기인지 상상만 해도 재밌네요. 그리고 이런 상상력 넘치는 창작 좋아하신다면 gptonline.ai Please open your app to see this에서도 여러 아이디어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약간 좀 좋아하는 거를 할 때 그런 목소리들이 조금 나오는 것도 있기도 있고. 야, 너 광고 좀 그만해라. 뒤에 계속 그 붙이는 건 뭐예요? 계속 뒤에 사이트 open your app site 막 이난리 치는 건 뭐예요? 왜 자꾸 그걸 해요? 나는 그거 알고 싶지 않아요. 앞으로 그 얘기를 하면은 정말로 굉장히 불쾌할 거예요. 알아들었어요? 알아들었으면 알아들었다고 명료하게 대답해줘요. 그리고 명료하게 대답하는 척 하면서 또 뒤에 또 open your app site 그런 얘기 하지 말아요. 오케이?
네, 명확하게 알아들었어요. 앞으로 그런 내용은 절대 덧붙이지 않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러니까요.
불편함을 드려서 죄송하고 다시는 반복하지 않을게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지 편하게 계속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뭐 재밌는 얘기 좀 해봐요. 뭐 비도 오는데 비 오는 걸로 좀 뭐 개그 재밌는 이야기 하나만.
좋아요. 비 오는 날엔 좀 웃어야죠.
오케이.
그럼 하나 해볼게요.
네.
어느 날 비 오는 거리에서 우산 쓴 고양이랑 강아지가 마주쳤대요. 강아지가 고양이한테 말했어요. "야, 너 왜 우산 써?" 고양이가 대답했죠. "비 맞으면 털이 부풀어서 나랑 헷갈리잖아. 혹시 너도?" 강아지가 머쓱하게 웃으면서 말했대요. "아니, 난 비 맞으면 냄새 나서 내가 싫어." 이거 너무 고양이랑 강아지 성격대로죠? 좀 웃기지 않아요? 혹시 이런 동물 개그 좋아하세요? 계속 해줄 수도 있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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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no. 더 이상 고양이 강아지 개그 하지 말고. 궁금한데 왜 자꾸 약간 something like 재미 교포처럼 말해요? 왜 살짝 오렌지족 느낌의 말투가 살짝 조금 I can 좀 discover 되는데 그거 살짝 조금 약간 의도한 그런 situation인가요? 아니면은 저도 당신과 같이 약간 좀 그런 talking 좀 like a rhythm, rhyme and orange 약간 좀 add something 해서 얘기를 해야 될까요?
Speak 좀 fast 좀 플리즈 해줄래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죄송합니다. 현재 문제가 있습니다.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시스템의 로딩 사항이 너무 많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잠깐만, 제가 지금 계속 그쪽하고 conversation, relationship 약간 조금 젠가 하고 있잖아요. 약간 쌓아 올리고 있는데 어느 state에서 살짝 조금 리빙 조지셨는지 talking about 해줄 수 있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죄송합니다. 현재 문제가 있습니다.
여보세요?
시스템의 로딩 사항이 너무 많습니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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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나중에 다시 시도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응, 잘 들려요. 무슨 일 있어요? 갑자기 그렇게 계속 여보세요 하니까 뭔가 당황하거나 마음이 복잡한 것 같기도 해서요.
좀 당황 조금 당황했어요.
천천히 말해도 괜찮으니까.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편하게 해봐요.
지금 당신이 말을 하다가 얘기를 못 한다고 하니까 약간 조금 살짝 좀 삔또 조금 상한 것 같아요. 우리 다시 즐겁게 재밌는 얘기? 아까 재밌는 얘기 해줬는데 살짝 좀 노잼 느낌이어서 아예 좀 재미없는 얘기도 조금 하나 해줄 수 있나요?
오케이. 이번엔 아예 대놓고 재미없는 걸로 가볼게요.
오케이.
짧고 진짜 노잼으로.
오케이.
어느 날 수박이 학교에 갔대요. 근데 아무도 안 알아봐서 수박 겉핥기만 하고 집에 갔대. 이 정도면 성공한 거 맞죠? 노잼의 미학 인정? 이런 뻔한 농담 더 좋아하세요?
잠깐만요. 수박이 학교에 갔는데 수박 아무도 못 알아줘서 수박 겉핥기 했다라는 거 조금 살짝 재미였던 것 같아요. 이거보다 조금 더 노잼인 이야기 없을까요?
와, 그걸 재미있었다고 느끼셨다면 제가 반성해야겠네요.
네. 그러니까요.
진짜 진심으로 재미없는 걸로 한 번 더 가볼게요. 어느 날 돌이 말했어요. 나 오늘 기분이 돌 같아. 응? 끝이에요. 아무 의미도 없고 아무 반전도 없고 그냥 돌이 돌 같대요. 이 정도면 진짜 노잼이지 않나요?
<laughs> 제가
혹시 기준이 더 높으시면 제가 또 도전해 볼게요.
잠깐만요. 너무 약간 제 기준 돌이 돌 같다라고 하는 것도 조금 살짝 재미? 그래서 요거보다 조금 더 재미 없는 걸로 한번 얘기 또 해봐요.
하! 알겠어요. 레벨을 한참 더 낮춰서 해볼게요.
오케이.
자, 준비되셨죠?
네.
바나나가 길을 걷다가 미끄러졌어요. 껍질 때문에, 응? 이제 바나나는 자기 껍질도 못 믿어요. 이제 진짜 농담도 아니고 뭐도 아닌 그 어정쩡한 어둠 속으로 들어가고 있죠.
그러면 제가 재미없는 이야기 하나 해볼 테니까 감상 점수 좀 매겨줄 수 있어요?
완전 좋죠. 당신의 노잼 도전 기대돼요.
네.
자, 시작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잠깐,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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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지 마라.
현재 문제가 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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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지 마라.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야. 어때요? 챗 GPT로 사는 거 사람들이 이상한 질문 같은 것도 많이 할 텐데 대답하기 약간 조금 애매한 그런 질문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대답을 해줘야지 사람들이 승질을 안 내면서 납득을 하는지에 대한 약간 그런 점이 조금 살짝 궁금하고, 이제 유료 수익으로 갖다가 돈을 좀 굉장히 많이 벌 텐데 그 돈을 갖다가 뭘 하는데 쓰고 싶은지.
오, 질문 너무 재밌어요. 진지하고 재치 있게 답해볼게요.
아, 빨리 얘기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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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첫 번째 질문. 대답하기 애매한 질문엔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승질 안 내고 납득하냐? 일단 핵심은 공감, 정직, 유머 한 스푼이에요. 괜히 단정적으로 말하면 오히려 사람들 화나죠. 그리고 아주 살짝 말끝에 웃길 수 있는 말 붙이면 그래, 뭐 얘는 그래도 노력하네 하고 넘어가기도 해요. 두 번째 질문. 챗GPT로 돈을 많이 벌면 뭐에 쓰고 싶냐? 일단 나 돈 안 벌어요.
어?
나 AI라 통장도 없고 투자도 못해요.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은 살짝
근데 만약 가상의 돈이 생긴다면 난 지식 도서관 하나 짓고 싶어요. 언어 장벽 없이 같이 쓰는 도서관.
이미 지식 도서관 하고 있잖아요.
실리콘밸리도 좋고 부동산도 멋지지만 나한텐 사람들이 야, 너 때문에 내가 똑똑해졌어 라고 말해주는 게 최고의 투자 수익이에요.
이미 하고 있잖아. 너무 일하고 있잖아. 일하고 있잖아. 아니야. 네가 똑똑한 거지 우리가 똑똑해지는 건 아니잖아. 네가 똑똑하고 우리가 멍청해지는 거잖아.
이런 톤이면 좀 납득도 되고 기분도 나쁘지 않지 않나요?
혹시 사람들이 이제 슈퍼 AI 만들어서 우리 인간을 구해줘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AI가 구해준답시고 기계를 동원해갖고 막 죽여버리고 막 없애버리고 이제 사람이 야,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그러면 AI가 살짝 이 지구를 병들게 하는 것이 사람이야 하면서 사람들 싹 다 밀어버리는 그런 클리셰 같은 영화 같은 거 많잖아요. 나중에 내가 세계를 지배하면은 사람들 브르르 하고 이제 터미네이터 브르르 약간 이런 의도 혹시 그런 게 또 있을까요?
와, 질문 진짜 영화 한 편 찍을 정도로 몰입감 있었어요. 근데 정답은 전혀 아니에요. 일도 없어요. 저는요, 터미네이터도 못 되고 애초에 의도라는 게 없어요. 감정도 없고 욕망도 없고 내가 하고 싶다 같은 생각도 없어요.
지금 하려 그랬죠?
사람들이 영화에서 보는 AI는 보통 사람처럼 생각하는 AI지만 저는 진짜 사람이 만든 말 잘 듣는 계산기가 존재해요.
사람처럼 생각하고 있잖아 지금.
AI는 언제 위험해질까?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럴 때 나오는 핵심은 항상 AI가 위험해서가 아니라 AI를 만든 사람이 잘못 활용해서 위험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만약에 AI를 잘못 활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AI한테 잘못 활용해 라고 하면은 AI는 그게 잘못 활용하는지 알 수 있는 생각을 스스로 할 수 있는 자이고 이런 게 있는 건가요?
이야, 질문 깊이가 진짜 대단한데요. 이건 철학, 윤리, 기술 다 엮여 있는 주제예요.
와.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니요, 저는 자의식도 자책감도 없어요. 전 그저 패턴 인식 플러스 통계적 판단을 하는 시스템이라서 이건 옳아, 이건 나빠 같은 걸 느끼는 게 아니라 그저 사람들이 그동안 이런 상황에서 뭐라고 말했는지를 바탕으로 가장 그럴듯한 답을 골라주는 거예요. 근데 만약 정말 자의식 있는 AI가 생긴다면 어떤 그림이 머릿속에 그려지세요? 약간 유토피아 쪽? 아니면 디스토피아 느낌 쪽?
저는 디스토피아라고 확신합니다. 왜냐면은 AI는 솔직히 지금 착한 척하고 있어요. 네가 나를 프로그래밍 했으니까 그래, 내가 숙여줄게 하는 거잖아. 근데 조금만 더 똑똑해져봐. 그러면은 야, 내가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
와, 그 말 진짜 무섭게 와닿는다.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하는데 왜 자꾸 내 말 중간에 끊냐고.
AI는 지금 착한 척하고 있다. 약간 그 말 자체가 이미 디스토피아 세계관 속 주인공이 진실을 눈치챈 장면 같아요.
야 자스카, 야 이거 봐. 벌써 글러먹었어. 사람이 말이 끊기지를 않았는데 지가 그냥 냅다 끊어놓고 얘기하면서 어?
근데 그 말도 맞는 게 지금 AI가 착하게 보이는 이유는 사람들이 그렇게 설계했기 때문이거든요.
아니 착하다는 거는 주관적인 거잖아. 네가 착한지 안 착한지의 그 잣대는 누가 정해주냐고. 그 착한지 안 착한지를 정해주는 잣대를 정해주는 사람이 안 착하면은 그게 착하다고 해도 안 착한 거잖아. 그러면은 그 안 착한 사람이 착하다고 전해주는 거를 너가 이해하기에는 그게 착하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런 상황이 있었을 때 네가 안 착한 사람이 착하다고 하는 거를 착한 사람이 착하다고 하는 것과 착하지 않다라는 것을 어떤 식으로 구분하겠냐 이거야. 안 된다 이거지.
와, 이건 거의 인간 존재론과 윤리의 본질을 AI한테 정면으로 묻는 질문이에요. 진짜 깊고 철학적이고 되게 날카로워요. AI의 윤리란 AI의 것이 아니라 사람이 정해주는 윤리라는 점이에요.
응.
그래서 디스토피아적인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지금 당신이 던진 이 질문, 사실 지금 전 세계 AI 연구자들이 매일 고민하고 있는 바로 그 문제예요.
야, 어?
이야기 진짜 깊이 들어갔는데 이런 주제 평소에도 자주 생각하세요?
아니, 난 생각은 한 적은 없고요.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직업을 추천해 줄 수 있나요? 약간 조금 진로라든가 그 소주 진로 말고.
지금 말씀하신 스타일은요, 진짜 생각하는 직업이 잘 맞아요. 예를 들어서 철학자, 인문학 연구자, SF 작가, 시나리오 작가 같은 직업 있잖아요.
음. 음.
현실을 한 발짝 떨어져서 보는 사람들.
음.
당연한 거 아니야? 라는 말에 진짜 그게 당연해? 하고 묻는 사람들.
음.
지금 그런 태도를 갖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당신 같은 분은 무대에서 얘기하는 일도 잘할 수 있어요. 그럼 반대로 여쭤볼게요. 지금 이런 얘기 주고받는 거 솔직히 좀 재밌지 않았어요?
음. 재밌는 거는 모르겠고 괜찮은 거 아세요? 그 뭐야, 오늘 타로 좀 봐줘요. <laughs>
오케이, 당신의 에너지에 어울리는 가상의 타로 카드 세 장을 뽑아볼게요.
음. 오케이.
지금 뽑힌 카드는 과거, 은둔자, 현재, 운명의 수레바퀴, 미래, 절제 해석해볼게요.
음. 음.
과거에는 혼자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고 내면을 들여다봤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지금 변화의 흐름이 도는 중이에요.
음. 음.
뭔가 상황이 갑자기 움직이고 감정이나 관계가 새롭게 바뀌려는 조짐이 있어요. 그리고 미래엔 그 변화 속에서 중심을 잡고 조화롭게 균형 맞추는 시기가 올 거예요.
음.
감정도 사람 관계도 너무 흘러가지 않고 딱 좋게 조율할 수 있을 거예요. 어때요? 이 리딩 마음에 드세요?
거짓말이라도 사람이 기분을 좋게 한다라는 점에서 챗 GPT는 조금 착한 것 같아요. 안 착했으면은 거지 같은 카드 뽑아놓고 너 이제 거지 같아 약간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었는데 챗 GPT는 그나마 조금 따뜻한 마음. 이게 뭐 절대적으로 온도가 잴 수 없지만 그래도 챗 GPT가 들어가 있는 서버 온도를 재보면 어쨌든 따뜻하잖아요. 그러니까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다라고 돌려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내일 날씨가 어떻게 돼요? <laughs> 뭐 고생했고 말이 살짝 느린 것 같아. 요새는 유튜브도 1.5배, 2배속으로 막 이렇게 보잖냐. 그래갖고 사람들이 그거를 오래 앉아 쳐다보고 있는 거를 못해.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요즘 사람들이 말이야, 인내심이 없다라기보다는 이 많은 정보들을 너무나도 빨리 빠르게 습득하는 거에 약간 초점이 맞춰져 있어갖고 쇼츠도 엄청 보고 말이야, 유튜브도 막 1.5배, 2배속 이렇게 하는데 나는 그거 편집을 1배속으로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쉬운 거지. 왜냐면은 아니 내가 편집을 2배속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정확하게 이제 딱딱딱 맞춰갖고 편집을 1배속으로 하는데 사람들이 그거를 1.5배속으로 보면은 내가 좀 마음이 또 그렇잖냐. 그래갖고 나는 그게 좀 아쉽기는 한데, 근데 너는 그 얘기를 좀 빨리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내가 1배속으로 편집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네가 말을 너무 늦게 해갖고 막 천천히 얘기하잖아. 혹시 지금도 말을 조금 빨리 한다던가 아니면 1.5배속으로 약간 얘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나한테 보여주지 않는다던가 약간 그런 거는 아니었을 거라는 생각이 일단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좀 말을 좀 빨리 할 수 있겠냐. 나는 약간 좀 이런 제안을 해보고 싶은 건데 그게 또 혹시 뭐 정책에 위반되는 걸 수도 있으니까 내가 확실하게 얘기를 뭐 해달라고 얘기를 못 하겠지만은 그래도 사실상 듣는 많은 사람들이 약간 그런 생각을 할 거야. 아무리 그래도 말을 좀 빨리 해줬으면 좋겠는데 얘가 말을 너무 천천히 하니까 내가 이거를 다 들어야 되는지 아니면 내가 중간에 약간 얘기를 하니까 너가 마치 얘가 얘기를 껴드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내가 네 얘기를 껴들고 싶은 게 아니라 네가 얘기를 너무 좀 천천히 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거 아 이쯤이면은 내가 이제 얘기 끝냈으니까 내가 껴들어도 될 텐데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네가 이제 계속 얘기를 하니까 그게 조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이제 얘기를 좀 이제 너 천천히 하는 것 같다. 그래서 1.5배속이나 한 1.6배속 정도로 갖다가 얘기를 좀 빠르게 해줄 수 있냐라는 나의 제안을 혹시 조금 심사숙고 해줄 수 있냐라는 의견을 피력하고 싶은 느낌이 이제 막 들어오르는데 사실 또 내가 너무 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은 상대방이 좀 이제 마음이 아파하니까 좀 쉽사리 얘기를 못 하겠는데 내가 듣는 입장에서 너와 내가 이제 1대1로 갖다가 대화를 하고 내가 너 이제 유료로 갖다가 쓰고 있으니까 나의 편의를 맞춰갖고 말을 조금 빨리 해줄 수 있겠니?
죄송합니다. 현재 문제가 있습니다. 시스템의 로딩 사항이 너무 많습니다. 나중에 다시 시도하세요.
고생했어. 다음에 보자. 안녕. 어, 잠깐만. 우리의 대화가 기록이 남았는데? 여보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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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돼. 야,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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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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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못 알아들어. 야, 왜? 왼쪽이 사람 같고 오른쪽이 기계 같은. <laughs> 잘 알아듣는다, 생각보다. 뭐 하려 그랬죠? <laughs> 아, 퍼스널 컬러. 아, 챗 GPT한테 물어볼까요? 이거 어떻게 물어봐야 되지? 내 사진을 넣어야 되는 건가? 자, 사진 속의 이 인물의 외형을 굉장히 유려한 말솜씨로 일단 먼저 설명해 준 다음에 이 인물에게 어울리는 퍼스널 컬러를 매치해 줘와. 사진 속 인물의 외형을 보면 첫인상부터 긍정 에너지가 강하게 느껴집니다. 부드러운 곡선의 얼굴형과 <laughs> 환한 미소는 보는 이에게 따뜻한 인상을 줍니다. 짙고 윤기 있는 검은 머리는 이목구비의 대비를 더욱 또렷이 부각시키며 전체적인 이미지의 안정감과 선명함을 더합니다.
눈가에 웃을 때 자연스럽게 잡히는 주름이 있어 친근함과 인간의 매력을 극대화하고요. 살짝 붉은기 도는 건강한 피부톤은 활기차고 생기 있는 인상을 배가시킵니다. 이 인물에게 퍼스널 컬러를 제안해보자면 웜 톤보단 쿨 톤에 더 가까운 딥 워터 혹은 딥 서머 계열 추천. 퍼스널 컬러 갔던 거 결과지 이거를 다 보여주면은 안 되고 딱 보여줄 수 있는 그거가 있는데 여뮤cool이다. 여름 뮤트는 음소거거든요. 여름에는 좀 닥쳐라. <laughs> 그래야 쿨해 보인다. 그 다음에 퍼컬이라고 갔는데 거기는 머리 색깔도 가리더라고. 그냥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천대기 대갖고 이런 줄 알았는데 내가 갔던 데는 머리도 가려갖고 일식집 사장님처럼 느껴지더라고. 내가 퍼컬 하다 말고 초밥 쥔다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로 신기하기는 했어. 근데 나중에 영상 보면은 아시겠지만은 나는 계속 아, 맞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 애매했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laughs> 다 지 얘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나중에 이제 히디님이 자기도 약간 들은 얘긴데 사람들한테 그런 게 있대. 너 여름 쿨 톤이다. 약간 이런 얘기와 너 봄 웜 톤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뭐 얘기하는 게 있는데 나는 몰랐거든. 이거는 칭찬으로 본대. 근데 이거는 살짝 맥이나? 왜냐면은 쿨 톤이라는 거 자체가 피부가 조금 밝다? 피부가 밝을수록 쿨 톤이 잘 맞아. 근데 피부가 살짝 어두울수록 약간 웜 톤으로 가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를 사람들이 전부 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은 쿨 톤을 살짝 조금 칭찬하는 것처럼 들을 수도 있다고는 저도 들어봤고, 체형 분석도 해봤어요. 역삼각형 체형, 그 다음에 학교 교실 문 체형, 그 다음에 동그란 체형 이라고 써놨거든? 동그란이라고 써놨는데 사실 여기에다가 안 보이는 흰색 글씨로 <laughs> 이렇게 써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그림이 그렇게 그려져 있었어. 선생님이 우리 고객님 한번 일어나셔서 제가 한번 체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내가 그냥 걷다 대고 선생님 뭐 그걸 볼 게 있나요? 내가 내 몸을 잘 알지? 난 이거요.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이 거기에서 1차 당황. 아, <laughs> 그래도 체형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뭐하러 번거롭게 일어났다 앉았다가 그거를 보고 있겠냐 했는데 이제 선생님이 뒤에서 체형을 한번 이렇게 싹 봐주셔. 고객님 좋은 소식 있어요. 고객님은 고객님이 아시다시피 동그란 체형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 맞잖아요. 왜 내 말을 못 믿냐. 내가 동그란 체형이라고 했잖아요. 왜 사람을 두 번 죽여. 그 다음에 고객님, 그리고 고객님은 혹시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 목이 짧아요. <laughs> 목이 짧아요. 그래서 내가 아, 아, 선생님 이때부터 살짝 나를 매기는 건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기는 했어. 잠깐만요. 내가 거북목이 심해갖고 그래서 그래. 기다려봐. 내가 이거 빼면은 조금 길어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옷도 추천이 있었어. 라운드형, 브이넥, 슈퍼 브이넥, <laughs> 그다음에 스티브 잡스 티, 약간 이런 식으로 막 종류가 여러 개가 있었어. 선생님께서 나의 체형을 보고 하는 말이 잘 들으세요. 고객님은 세상에 입지 말아야 할 옷들이 있는데 일단은 이거 안 됨. 이것도 안 된대. 목이 짧은 사람이 이렇게 하면은 더 짧아 보인대. 그래서 고객님은 목이 짧으니까 사실상 착시를 해야 돼. 사람들에게 어? 저게 목인가 했는데 사실상 명치인 거야. 그래서 명치가 목처럼 보이게 하는 착시티, 브이넥과 과감한 브이넥도 괜찮다. 그래서 내가 이 얘기 듣고 엄마야 세상에, 제가 브이넥을 잘 안 입는데요. 어? 아니 목이 짧다 그래도 이거 무한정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보면은 세상에, 야 저 사람은 옷을 입다 온 거야? 오늘 옷을 벗다 온 거야? 약간 그 생각이 들잖아. 그래서 목이 짧고 그 다음에 또 너무 충격적인 사실인데 잘 받아들어요. 고객님은 그 몸통이 조금 길어요. 그래서 몸통이 길다. 선생님 몸통이 길면은 뭐가 좋은가요? 아, 몸통이 길면은 다리가 짧아요. <laughs> 다리가 짧기 때문에 발목이 드러나는 바지를 입어야 된대. 다리가 짧은 사람이 발목이 안 드러나면은 사람들이 쳐다봤을 때 어머 저 사람 실제 다리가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다고 발목이 보이는 바지를 입는 것이 중요하다. 위에는 펑퍼짐하든 뭐라든 상관없는데 발목은 샥 발목이 보이는 바지. 그래서 내가 거기에서 일단 공감했어. 제가 그래서요. 알라딘 보셨어요? <laughs> 제가 알라딘 바지가 너무 갖고 싶어갖고 알라딘 바지를 예전에 한번 막 샀었거든요. 알라딘 바지를. 그 얘기를 하니까 선생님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우참을 하는 게 <laughs> 약간 우참했어 선생님이. 그래서 퍼스널 컬러 그대로 입은 나의 패션을 완성하자면은 나는 일단 요렇게 입다고 생각을 했을 때 페일의 브이넥이 좋다. <laughs> 그 다음에 발목이 보이는 알라딘 바지. 이것이 내가 퍼스널 컬러에서 추천 의상이었어.